자, 어딜 가볼까요?
라온 어, 여기 헤드폰 같은 게 있는데요?
헤드폰 또 좋죠.
아, 제가 헤드폰 진짜 잘 아는데 한번 보시죠.
어, 진짜요? 한번 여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라온 에이엔씨는 이천십구 년도에 설립한 회사로요. 공간감 있는 오디오를 제공하는 원천 기술을 모두 확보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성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상회의 솔루션하고 온라인 공연 솔루션이 있어서요. 공연 현장에서 직접 저희 솔루션을 적용을 해갖고 송출을 하면 공연장과 똑같은 공간감과 몰입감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헉, 좀 이따가 꼭 체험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꼭 한번 들어보십시오. 새로운 세계의 오디오 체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진짜요?
이게 오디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이크하고 또 그 듣는 스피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마이크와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소리가 필요해야 되지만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 공간 음향이라 해서 실제 현장과 같은 소리를 만들어준 게 브이알, 엑스알이 나오면서 많이 요구사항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저희는 그러한 거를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줘서 이어폰으로 들을 때에도 현장에 있는 것과 같이 스피커로 소리 듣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주는 거죠.
네네네.
아이아이티피에게 어떤 도움을 좀 받으셨을까요?
아이아이티피에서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원천 기술을 새로 조합을 해갖고 저 화상회의 솔루션을 만들어서 화상회의 업체에다가 프로모션도 할 수 있었고, 해외 기업에 있는 인트라넷 화상회의에다 저희가 제품 홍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신규 기업, 저희 같은 기술 기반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업 기술을 갖다가는 만들 수 있는 도움을 많이 주셔갖고 그런 부분이 감사하고요. 더 많은 지원 부탁드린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라온 에이엔씨의 기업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공간음향 spatial audio에 대한 일류 기업이 되는 게 저희 목표고요. 그걸 위해서 올해 지금 하반기에 중국 진출도 진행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